짠! 이 부예요. 슬라임 만들기 이 부. 소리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핸드크림이에요. 혹시나 해서 선생님이 바르고 있어요. 손에 너무 끈적하게 붙을 것 같아가지고 아까 일 부에서 만들어 놓은 요 슬라임을 가지고 이번에는 꾸며줄 거예요. 볼까요? 잘 됐죠? 처음에 만들었던 슬라임은 좀 액티베이터를 너무 많이 넣어서 땡땡했는데 이건 좀 조절했어요. 욕심을 없애야 되나 봐요, 정말. 이게 맞는 걸까요, 친구들? 소리 선생님은 오늘 처음 만들었어요. 근데 소리랑 촉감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 이거 할 때 엄마랑 꼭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 장난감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풀이랑 액티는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이제 여기다가 색소를 넣어줄 거예요. 선생님은 아까 주황색 색소를 처음 시간에 넣는다고 했었죠? 이제 넣을게요. 또 욕심 부릴까? 아, 아니야, 아니야. 이번에도 천천히 조금씩 넣어야 되겠어. 한 방울 섞어볼까? 음? 주황색 되고 있어. 친구들 색깔 보여요? 예쁜 주황색이 됐어요. 지금 선생님이 넣은 색소는 천연 색소예요. 근데 여기다가 조금 더 나는 더 주황색을 원해 하면 한 방울 더 넣어주셔도 돼요. 선생님은 이 색깔도 마음에 들지만 조금 더 진한 색을 원해요. 조금만 더. 한 방울. 총 두 방울 넣었어요, 선생님은. 자, 봅시다. 어떻게 변하나? 수리, 수리, 마수리. 음, 아까랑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좀 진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오, 아까보다는 좀 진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색깔이면 된 것 같아요. 괜찮나요? 이제 파츠를 한번 넣어볼게요. 방풍! 어떤 친구들 보니까 이거 풍선 되게 잘 만들던데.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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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카메라에 붙었어요. 오! 소리. 자, 이제 파츠를 넣어볼게요, 여러분. 음, 선생님은 이 슬라임의 이름을 사탕가게 슬라임이라고 질 거예요. 사탕가게 슬라임. 파츠가 너무 귀여워요. 막 별 모양도 있고, 요렇게 막 곰돌이도 있고, 반짝이랑 포도, 딸기, 동그라미. 와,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쵸, 친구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이거를 넣어줄게요. 펴주고 얼마큼 넣을까? 한 요 정도? 또 욕심부리면 또 틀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만 콩 섞어볼게요. 소리 선생님은 이 슬라임의 이름을 아까 뭐라고 했죠? 사탕가게 슬라임. 오! 보여요, 친구들? 와, 처음이라 구슬이 떨어지나 봐요.
먹고 싶다. 근데 먹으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어, 아까 안 넣었을 때보다 이 파츠를 넣으니까 뭔가 더 소리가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처럼 보여요? 우와! 응, 떨어졌다. 주워. 소리 들어볼래요? 와, 너무 재밌다. 소리 선생님이 만든 처음 만든 슬라임이에요, 여러분. 너무 재밌어요. 소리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만지는 촉감도 너무 좋고, 재미있어요. 이래서 친구들이 슬라임을 아주 좋아하나 봐요. 우유우유우유우유.
일 부에서 만들었던 처음 슬라임은 선생님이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기 때문에 잊어주세요. 친구들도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activator를 넣으면서 그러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츠도 아 이거 이뻐 저거 예뻐 하지만 적당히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으면 튕길 것 같아요. 막. 자, 보세요. 이렇게 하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고, 우와! 보여요? 터트려 볼게요. 소리 들려요, 친구들? 막 푸치직 푸치직. 와, 이런 느낌이구나. 어른들도 슬라임 갖고 논대요, 친구들. 오! 이렇게 하고, 와, 재밌다. 친구들은 어떤 모양, 어떤 색깔, 어떤 걸 할지 궁금하네요. 선생님은 일단 오늘 사탕 가게 슬라임을 만들었어요. 어떤 친구들은 뭐 유니콘 슬라임 해가지고 색깔도 여러 가지 하고 그러던데, 아니면 뭐 딸기 슬라임. 자, 소리 선생님의 첫 번째 슬라임 완성! 어, 소리 너무 좋아요, 친구들. 촉감도 너무 좋아요. 말랑. 붙을 것 같지만 손에 붙질 않아요. 오, 이쁘다. 보여요? 오, 떨어진다.
와, 보이나요? 선생님이 무슨 파츠를 넣었는지? 딱딱딱. 이거를 이렇게 펴보고 바람을 슉, 바람을 슉. 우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오. 안 터져요. 이제 마지막으로 소리 듣고 우리 소리 선생님과 함께 슬라임 만든 거 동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친구들도 엄마랑 같이 한번 풀이랑 activator를 준비하고 넣고 싶은 파츠, 그 다음에 색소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손에다가 핸드크림을 바르고 하니까 더 편했어요. 소리 한번 듣고 우리 이제 마무리합시다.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소리 선생님과 좋은 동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